민주시민의식 향상과 주민자치 참여 활성화를 위해 구민을 대상으로 이천십육 시민참여교육을 운영합니다. 이 교육은 지난해부터 운영해 올해로 두 번째 교육이 실시되는데요. 이 교육을 통해 시민의식과 정치에 대한 역사를 이해하고 현대 민주주의의 구조와 특징을 심도 있게 살펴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마포구는 구민을 대상으로 이천십육 시민참여교육을 운영합니다. 이번 교육은 구민들이 민주시민으로서 요구되는 자질과 소양을 함양하고 이를 통해 지역사회 참여활동으로 이어지도록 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딱딱하고 지루할 것 같다, 민주주의를 가르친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등 기존 시민교육에 대한 이런 의문점을 갖는 사람들에게 헌법과 정치, 민주주의 원리와 제도 등을 일반인들도 다가가기 쉽게 풀어낼 예정입니다. 수업은 먼저 구월 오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매주 월요일 민주정치를 이해하기 위한 여덟 개의 질문이라는 내용으로 팔 회 강연하고 구월 팔일과 이십이일에는 더 많은 민주주의를 시민에게라는 주제로 두 차례 강연할 예정입니다. 수강료는 무료이며 선착순 백사십 명을 모집합니다. 교육 신청을 원하는 사람은 구월 이일까지 마포구 교육포털 홈페이지에서 접수할 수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마포구 교육청소년과 평생교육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